에이아이는 이미 교육의 현장을 빠르게 바꾸고 있습니다. 일 편에서는 AI 맞춤형 강의 동영상 핑퐁을 살펴봤죠. 이번 이 편에서는 교육 시장이 주목해야 할 AI 기술의 주요 유형과 그 기술들이 실제로 어떻게 교육에 활용되고 있는지 국내외 대표 사례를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전 세계 AI 교육 시장은 이천이십사 년 오십팔억 달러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약 삼백이십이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콘텐츠 중심에서 기술 중심으로 교육기업의 경쟁력이 이동하고 있는 것이죠. 에이아이는 단순한 학습 보조 기술이 아니라 학습 경험을 설계하고 효율성을 높이는 핵심 인프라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섯 가지 AI 기술 유형과 대표 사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술은 적응형 학습입니다. 에이아이가 학습자의 정답률, 반응 속도, 오답 패턴을 분석해 학습 순서를 바꾸고 난이도를 자동으로 조정하죠. 즉, 모두 같은 교재가 아닌 학습자에게 맞는 학습 루트를 만들어주는 기술입니다. 두 번째는 지능형 튜터 시스템입니다. 에이아이가 학생의 질문에 대화로 답하고 힌트와 설명을 제공합니다. 교사 부재 상황에서도 에이아이가 개인 교사 역할을 하는 것이죠. 세 번째 기술은 자동평가와 피드백입니다. 에이아이가 학생의 답안을 분석하고 문장 구조와 논리를 평가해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특히 영어, 논술, 작문 등 주관식 영역에서 효과가 큽니다. 네 번째는 에이아이와 엑스알 기반 몰입형 학습입니다. 에이아이가 학습자의 반응을 인식하고 실시간으로 콘텐츠를 조정합니다. 가상 실험실이나 역사 체험, 예술 창작 등 체험 중심 학습의 강점을 보이죠. 다섯 번째는 학습 분석 및 예측 모델입니다. 에이아이가 학습자의 누적 데이터를 분석해 학습 패턴과 성취도를 예측하고 집중도 저하나 이탈 가능성을 조기에 감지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생성형 에이아이입니다. 대규모 언어 모델 엘엘엠을 활용해 문항, 해설, 요약, 강의 대본을 자동으로 생성하죠. 콘텐츠 제작 시간을 줄이고 개별 학습자에게 맞춘 문제 구성을 실시간으로 제공합니다. 적응형 학습부터 생성형 에이아이까지 이 기술들은 이미 교육의 현장 속으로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핵심은 어떤 기술을 쓰느냐가 아니라 그 기술을 교육의 흐름 속에서 어떻게 활용하느냐입니다. 교육기업에게 에이아이는 선택이 아닌 생존 전략이 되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세계 각국의 AI 교육 전략과 그 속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시사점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교육의 새로운 아침 에듀모닝이었습니다.